안녕하세요. 팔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칠 번 문제는 보기의 학생에게 지문 속 인터뷰 대상이었던 최재천이 할 수 있는 조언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읽은 지문 속에서 최재천은 어떤 독서관을 가지고 있었죠? 네, 공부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한 독서와 어려워도 계속 도전하는 독서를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최재천의 독서관을 떠올려 보면서 보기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속 학생은 과학 수행평가에 활용할 자료를 찾아 읽었는데요. 자신의 수준을 고려하여 만화로 된 쉬운 책을 골라 읽었고, 평소 이 분야가 관심이 있었던 주제, 관심 분야였다는 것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책을 다 읽고 나서 책의 내용에 관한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어요. 반면 사회수행평가를 위한 글 읽기. 사회수행평가를 위한 글 읽기는 계속 미루고 있었어요. 사회 과목이 취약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공부를 위해서만 책을 읽는 것, 즐거움보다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책을 읽는 것, 이것에 대해서 잘하는 것인지 고민합니다. 이런 학생에게 최재천이라면 어떤 조언을 할까요? 선택지를 확인해 봅시다. 선택지 일 번. 학업을 위해 책을 읽는 것도 좋은 독서이니 자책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방금 보기의 마지막 부분에서 즐거움보다 공부를 위한 독서가 과연 좋은 독서인지 학생이 걱정하고 자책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지문 속의 최재천은 공부하는 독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입장이므로 적절한 조언입니다. 선택지 이 번을 보겠습니다. 책을 읽고 나서 의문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럽고 바람직한 일이니 걱정 마세요 라고 했네요. 우리 가지문에서 최재천이 솔제니친의 글을 읽고 개미의 행동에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세계적인 과학자가 되었다고 했어요. 따라서 최재천은 보기의 학생과 같이 책을 읽고 의문을 가지는 것을 긍정적인 관점에서 조언해 주었겠죠? 걱정하지 말라는 조언은 적절한 조언입니다. 선택지 삼 번. 주제와 관련해서 쉬운 책은 읽어봤으니 어려운 책을 읽는 것에도 도전해보세요 라고 했네요. 보기 속의 학생은 종의 기원이라고 하는 책이 어려워 보여서 만화로 된 것을 읽었다고 했어요. 조금 쉬운 책을 읽었다는 거겠죠? 지문 나에서 최재천은 어려운 책이라도 도전해야 한다고 했으므로 쉬운 책은 읽어봤으니 어려운 책을 읽는 것에도 도전해보라는 삼 번 선택지의 조언은 적절한 내용입니다. 선택지 사 번을 볼게요. 자연과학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어렵다고 하여 관련된 책을 읽지 않는 것은 자신을 망치는 행위입니다. 라고 했네요.
선택지의 조언 자체는 어려운 책도 피하지 말고 읽으라는 최재천의 관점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우리 보기의 학생이 자연과학 관련된 책을 읽지 않고 있었나요? 어, 아닙니다. 학생이 읽지 않고 미룬 것은 사회 분야의 책이었어요. 따라서 사 번의 조언은 적절하지 않은 조언입니다. 우리 팔십칠 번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겠죠? 정답은 확인했지만 나머지 선택지 오 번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책을 읽다 보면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면 자신만의 독서 방법이 생길 겁니다. 라고 했네요. 지문 나에서 최재천은 다양하게 폭넓게 독서를 하다 보면 전혀 모르는 책도 나름의 읽는 방법이 생긴다고 했어요. 보기의 학생은 사회 과목이 취약해서 책을 미루고 읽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으므로 최재천과 같은 조언도 필요하겠네요. 따라서 오 번 조언도 적절한 조언입니다. 우리 답은 미리 확인했었죠? 팔십칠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